안녕하세요, 비비전입니다. 저번에 워터펌프 교체하면서 BMW에서 받은 10만원 할인 쿠폰을 사용했는데 이번에 또 10만원 준다고 합니다. 단 퀴즈를 풀어야 하는데요. 정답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빨리 10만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먼저 차대번호 17자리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퀴즈 다 풀어놓고 차대번호 확인하러 지하주차장 내려가실까봐 먼저 말씀드립니다. 이제 BMW 홈페이지로 접속해서 퀴즈가 있는 곳으로 찾아 들어갑니다. 저같이 찾아 들어가실 필요 없도록 간편하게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링크도 누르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사고차 퀴즈 이벤트라고 있죠? 여기에서 QR코드로 들어가셔도 되고 그냥 퀴즈 이벤트 참여하기 누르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정보 동의하시고요. 1번 답은 2번, 2번 답은 4번, 3번 답도 4번. 그냥 기계적으로 누르시면 됩니다. 문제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정답 제출하기 누르시고 이름하고 휴대전화 그리고 차량 모델하고 차대번호 17자리 입력하시면 조만간 10만원 쿠폰이 문자로 올 겁니다. 저번에 지급한 쿠폰의 경우에는 유상수리하고 타이어, 액세서리 구매 가능하다고 했으니 아마 이번에도 동일한 조건으로 사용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쿠폰을 언제 줄지는 모릅니다. 작년 같은 경우 한 3, 4개월 걸렸던 것 같은데 아마 하반기쯤 문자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기다리시면 됩니다.